차트보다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알고 계시나요? 기관이 움직이기 전에 그들은 리포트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그때 진짜 매수 타점이 시작됩니다. 왼쪽은 5월 29일 한국단자 5분봉입니다. 오른쪽은 당일 발행된 SK증권 리포트입니다. 왼쪽은 6월 13일 BH 5분봉입니다. 오른쪽은 당일 발행된 SK증권 리포트입니다. 6월 17일 해성DS 10분봉과 당일 7시 46분 발표된 동사에 대한 리포트 기사입니다. 시초의 급등 출발과 리포트의 상관관계를 그저 우연이라고만 생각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낮은 위험구간 주식공유 TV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LG 이노텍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 23일 대신증권 김진영 연구원이 발행한 리포트입니다. 목표주가 상향 24만원, 현재 주가 9월 22일 현재입니다. 19만 3,100원, 상승 여력 24.3%. 제목은 우려 대비 양호할 25년, 반등할 26년입니다. 3Q25F 연결기준 매출액 5.0조 원, 영업이익 1,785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상회할 전망. 우려 대비 양호한 전략 고객사 신모델에 대한 수요와 우호적으로 작용한 매입 시점 대비 매출 시점의 원달러 환율이 맞물리며 예상 대비 양호한 수익성을 기록할 전망이다. 9월 출시된 신규 모델의 사전 예약을 포함한 초기 판매량이 양호하다는 뉴스 플로우가 이어지며 수요에 대한 우려도 해소되고 있다. 최근 부진했던 중국과 인도 시장에서 예상 대비 강한 수요가 관측된다. 실적과 주가 모두 하방은 제한적이라는 판단이다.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24만원으로 상향한다. 목표 주가 상향은 실적 반등이 기대되는 26년으로 목표 주가 산출 기준 기간을 변경함에 기인한다. 대표적 물리 적용처에 대두되고 있는 휴머노이드에서 존재감이 커지는 점에도 주목한다. 예상보다는 느리지만 순차적으로 고객사가 확대되고 있는 FCBGA 사업의 적자 폭도 감소할 전망이다. 당사의 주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월 저점을 찍은 이후 9월 중순까지 아주 천천히 우상향 중입니다. 그런데 최근 그 횡보가 조금 빨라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현 주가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차트를 길게 봐야 합니다. 월봉을 보겠습니다. 지난 22년 3월 41만 4,500원을 찍은 이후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았지요. 그리고 이전 급등하기 이전 2020년 박스 상단 부분의 지지를 받고 횡보를 계속하다가 최근에 그 상승 기울기가 가파라지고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증가하고 있고요. 제 채널에서 동사를 최초 공유해드렸던 날은 지난 7월 1일이었습니다. 공유해드린 이후 아주 밋밋한 기울기로 우상향하다가 최근 9월 중순 이후 그 기울기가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크게 증가하고 있고요. 지난 9월 16일 장대 양봉을 보여준 이후 횡보 4일째 되는 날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또 보여줬습니다. 거래량 또한 실렸고요. 그리고 이후 오늘까지 해서 횡보 3일째 지났습니다. 내일이나 다음 주 초가 기대됩니다. 금일 수급 외인 3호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리포트를 한 종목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엠노인데요. 리포트 내용도 괜찮고요. 차트상에서 현재 주가 위치도 너무 괜찮은 자리라서요. 오늘 두 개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영증권이 25일 엠노에 대해 올해 상반기 on-premise 고객사 5곳, 클라우드 고객사 10곳을 확보하는 등 세계적 불확실성 증가에도 외형 성장이 지속되고 있다고 분석했다. 정원석 신영증권 연구원은 엠노가 지난해 출시한 해외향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 케이던시아는 기존 외산 솔루션과 달리 제품 개발 단계부터 목표 원가를 관리하고 원재료비를 최적화할 수 있는 기능을 하반기에 탑재할 예정이라며 차별화한 기능을 추가함에 따라 해외 제조기업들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수십만 개의 품목 코드를 관리하고 중복 발주를 걸러주면서 협력사 납품 가격의 적정성을 분석하는 엠노의 인공지능 모듈 도입이 점차 확대되고 있다는 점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지난해 기준 AI 모듈을 도입한 고객은 누적 50개사로 AI 관련 매출 비중은 9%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다. 2023년 삼성 SDS가 엠노 지분 33.4%를 취득해 최대 주주가 됐다.
대표적 경쟁사로 SAP가 있지만 엠로는 난이도 높은 직접 구매에 특화했다. 원재료 조달 때 구매해야 하는 품목의 수가 압도적으로 많고 제품 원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기업의 비용 효율화에 더욱 중요하다고 밝혔다. 당사의 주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부터 박스권 횡보를 이어오다가 갑자기 9월 초에 52주 신저가를 한번 찍었습니다. 그리고 살짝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지금 이전 저점 부분까지 내려왔는데요. 혹시나 이 부분이 쌍바닥을 찍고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오늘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현 주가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차트를 길게 봐야 합니다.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박스 하단부 45,000원과 상단부 75,000원 사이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는 형태를 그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3년 7월 97,800원 한번 찍은 적도 있었네요. 현재는 박스 하단부인 42,000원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포트도 발행되고 했는데요. 이 40,450원 이 라인을 깨고 아래로 내려가지는 않겠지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두 번째로 공유해 드리는 종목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투신 들어왔습니다. 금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금일도 어제에 이어 조정장이었습니다. 하락 종목수가 상승에 비해 2배에 달했거든요. 그러나 다행히도 오늘은 2차전지 섹터 쪽으로 약간의 수급 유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LNF입니다. 어제에 이어 횡보의 연속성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긍정적인 부분은 거래량이 어제보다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일 수급, 외인, 사모, 은행, 기금 들어왔네요. 그런데 중요한 건 수급의 연속성입니다. 내일 어찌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다음은 엔켐입니다. 약간 흘러내리다가 오늘 추세 반전 캔들이 나오긴 했는데요. 그런데 거래량이 아주 미흡합니다. 그리고 딱히 수급이 들어왔다 얘기할 정도도 아니고요. 일단 한번 내일 지켜보시죠. 다음은 에코프로머티입니다. 그래도 에코 같은 경우는 수급도 외인, 사모, 기금 들어왔고요. 기금의 수급이 연속성이 보입니다. 그래도 이 종목은 괜찮아 보입니다.
다음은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오늘 2차전지에서 가장 좋았던 종목은 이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좀 하락의 음봉이 좀 크다 싶었는데 오늘은 다시 그 음봉을 잡아먹는 장악형이 나왔네요. 금일 수급, 외인, 금투, 보험, 사모, 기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어제는 15%였는데 오늘 4%로 줄었네요. 다음은 나노 신소재입니다. 박스권 하단부에서 오늘 반전 캔들이 나와주었죠. 외인, 금투, 투신 들어왔습니다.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은 박스 복귀 패턴이 나온 종목입니다. 첫 번째 JNTC입니다. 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우상향 완만한 포물선 패턴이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금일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 음봉이 하나 뚝 떨어졌네요. 금일 수급, 보험, 투신, 기금 들어왔습니다. 이 종목은 신규 진입 가능한 종목 아닙니다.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혹시 조정이 나와서 매수 타점이 나온다면 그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현대모비스입니다. 박스 상단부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다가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금일 이 종목 또한 음봉이 하나 떨어졌네요. 근데 거래량이 조금 실린 게 깨름직합니다. 금일 수급, 금투, 은행 들어왔습니다. 계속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유 없이 급락했던 종목 에치에프알입니다. 계속해서 음봉의 길이는 짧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돌려나갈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금일 수급, 외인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신규 진입 가능한 종목입니다. 넷마블입니다. 최근 리포트 내용이 사지 않을 이유가 없다였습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보험, 사모, 기금 들어왔습니다. 금일 코스닥이 약 1% 떨어졌는데도 1.6% 하락했네요. 거래량은 줄고 있고요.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카페24입니다. 금일 횡보 4일째인데요. 1%짜리 양봉이 나와주었네요. 금일 수급, 금투, 투신, 사모, 기금 들어왔습니다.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유한양행입니다. 이 종목 또한 최근에 리포트 공유해드렸던 내용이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은 한 3일 전 영상 찾아보시면 유한양행에 대한 리포트가 있을 겁니다. 금일 수급, 금투 들어왔습니다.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LG전자입니다. 최근엔 LG그룹사들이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이 종목 또한 최근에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나온 이후 현재까지 지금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일 도지 나왔습니다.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금일 수급, 금투, 3호, 은행, 기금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장대 거래량으로 박스 돌파 후 횡보 N일차입니다. 첫 번째 해성 DS입니다. 지난 9월 22일 장대 양봉으로 돌파한 이후 금일까지 해서 횡보 3일째입니다. 보통 갈 종목은 4, 5일 내에 갑니다. 내일이나 다음 주 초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투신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청담 글로벌입니다. 이 종목 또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이후 금일까지 해서 횡보 3일째입니다. 내일이나 다음 주 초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다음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입니다. 지난 23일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나온 이후 금일 횡보 이틀째인데요. 금일 윗꼬리도 붙었습니다. 네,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금일 수급 투신 조금 들어왔네요. 다음은 박스 돌파 이후 추세 상승 중인 종목입니다. 어제 박스권 돌파하더니 금일 장대까지는 아니어도 4%짜리 양봉을 뽑아줬습니다. LG 디스플레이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보험, 투신, 사모, 기금 엄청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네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최근 LG 그룹사들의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이 종목 진입하신 분 계시죠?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삼각형을 만들어 가고 있는 종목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SK 오션 플랜트인데요. 사실 이 종목을 제가 맨 처음 유튜브에서 공유했던 날은 7월 2일이었습니다. 7월 2일이니까 이때쯤에 제가 공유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추적 관찰한 이후 지난 9월 초에 이 급등을 우리가 맛을 봤죠. 그리고 나서 현재 조정 중입니다. 이 삼각형 입구에서는 굉장한 거래량이 실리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컸지요. 그리고 점점 삼각형 내부로 들어가면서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또한 줄어들고 있고요. 그러다가 거의 이제 이평선들이 수렴이 되면서 이 모서리 끝에서는 장대 양봉이 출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일 수급, 보험, 투신, 기타 기금 들어왔네요. 제가 계속해서 매일매일 이 종목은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매수 타점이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자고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직은 과정이기에 많은 물량을 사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딱 한 주만 사서 저랑 같이 추적 관찰해 보시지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낮은 위험 구간 종목으로는 LG이노텍과 엠로 두 종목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간단하게 들여다봤고요. 박스 복귀 패턴 나온 종목과 신규 진입 가능한 종목, 그리고 오늘부터 매일매일 리뷰를 하면서 추적 관찰할 종목 SK오션플랜트까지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방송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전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